누가 주식을 샀는가?
아직도 주식이 된다고 보는가?
지난주에도 우리가 얘기를 하기를 지켜봐야 된다, 관망해야 된다, 아직 지금 좀 들어갈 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정말 이번 주까지 좀 힘든 장이 이어졌어요. 일주일 동안.
엄청난 블랙홀이 지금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내일 이제
네.
엔솔이 무서워. 엔솔 어쨌든 다가오는 거. 그 다음에 그거 끝나면 또 뭐 있죠?
엔솔 다음에 뭐가 있나요?
FOMC. 그거 끝나면 뭐 있죠?
뭐가 있나요?
까치까치.
설날.
설날까지?
설날 끝나면 또 뭐 있죠?
설날 끝나면 또 뭐가 있어요?
현대엔지니어링. 야놀자도 들어온다면서요.
아, 그래요?
카카오 엔터도 들어온다면서요.
저는 진짜 지난주에 공부를 우리가 얘기를 한 이후로 저는 크고 뭔가 이 사람들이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이 들어오는 게 호재라고만 생각했다가 점점 무서워지는 거예요. 이런 소식들이 들려올 때마다.
자, 작년은 호재였죠.
네.
왜냐면 저희가 체력이 들어와라. 우리가 외국인과 기관도 씹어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그랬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죠. 게다가 또 긴축한댄다. 이런 상황 쪽에서 이제 이것저것 재고 있는 상황 쪽에서 이런 거 턱턱 들어온다.
그렇죠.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작년 저희가 이제 차킴쇼에서 말씀드렸듯이 작년이 역대 최고의 기업 공개였는데 이번에 LG엔솔은 작년에 그 역대 최고급의 절반이 한 방에 들어오는 거예요.
절반이 한 방에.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모아놓은 것을,
그 작년에 이만큼 들어온 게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반뚝 잘라서 한 번에 이번에 팍 들어오는 거예요.
다른 걸 모아놨던 이 합산의 반이 한꺼번에 하나에서, 그래서
하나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사장님이 이렇게 하니까 진짜 둥근 애 같네요. 와,
기관들은 저기 그 공모 청약할 때 청약을 몇 주 받겠다고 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자본금의 기준은 자본금이에요. 제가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 자본금의 자산.
자산 아닙니까? 예, 자산이요.
순자산 가치에 몇 배까지 써낼 수 있을까요? 순자산 가치만큼 쓸 수밖에 없어요. 그게 compliance에 걸리는데 오늘 기사화된 게 뭐냐면 5억짜리 자문사가 자본가치 5억짜리 자문사가 7조를 썼대요.
네. 원래 안 된다면서요.
그러니까 안 되는데 그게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예를 들어서 차킴 주식쇼 같이 우리가 법적인 것을 잘 지키는 데는 compliance에서 그게 제동이 걸려요.
네.
근데 우린 잘 지키죠.
잘 지켜요?
우리 김 대표님 법 없어도 40% 아니에요?
어우, 막 욕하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예, 자제하겠습니다.
아니 그거는 뭐 근데 그 중소형 자문사라든지 소형 이런 데서는 그냥 쓴대요.
예.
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이거를 그 공모 주관사에서 증권사에서 걸러야 되는데 증권사에서도 흥행이 안 되면 저기 뭐야 이게 안 되니까 그냥 들어온 숫자만 집계해서 1경이라고 발표해버린 거예요.
이슈화가 안 되니.
근데 우리나라 지금 그 자문사의 펀드 규모가 얼마인지 아세요?
아, 얼마나 되나요?
850조예요.
그럼 1경이 안 되잖아요.
850조를 넘을 수가 없어요.
아.
850조를 넘을 수가 없는데 1경이라는 거는 5조, 5억짜리가 7조를 썼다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그 규모 자체가 막 부풀려지게 되면 개미들이 막 붙게 되는 걸 기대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뭔가 어떤 음, 음,
아, 그러니까 뭐 지금 서로 그 어떻게 보면 개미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이게 정말 지금 이 금융당국에서도 구두 경고만 하고 여태껏 끝났고 이게 지금 증권사와 그 기업을 공개하는 지금은 뭐 엔솔이니까 엔솔과 공모회사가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 되는 거예요.
음, 음.
1경에 현혹되지 마라. 그 대신 이 1경이라는 것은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이 갖고 있는 특성인데 LG에너지솔루션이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음.
근데 좋던 나쁘던 서로 LG에너지솔루션이 껍데기 회사라 하더라도 지금 저렇게 지금 시총의 10위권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무조건 끼워 넣어야 되죠. 많은 펀드들이 인덱스든지 많은 것들이 무조건 그러니까 이제 시총 10위권 안에 들어오니까 많은 펀드들과 자금들이 무조건 끼워 넣어야 된다라는 것이 그게 문제죠.
아, 네. 시총 지금 2위를 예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제가,
그렇게 되면 룸을 비워야 되니까 기관들이 계속 팔 수밖에 없고 이 물리적인 현상이 굉장히 크다라고 봐요.
어, 법대로 안 지키는데 이걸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뭐 신문고에 넣어야 되나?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중소형 이제 운용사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오는 문제가 이제 나는 앞으로 커질 운용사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보게 되면은 아, 우리 지금 현재는 뭐 운용하는 금액이 뭐 1,000억도 안 돼 라고 하는 아주 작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니네 이번에 얼마 썼어?
음,
우리 좀 그래도 1조 썼어. 왜? 이렇게 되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금융인들 사이에서 나오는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 과시욕 이런 것도 같이 가만히 돼 있고, 그러니까 특히 아마 그렇게 나오게 되면은 그러니까 중소형 운용사 같은 경우는 서로 내가 우리 얼마 굴려 이런 거 얘기 안 합니다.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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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걸 그 공모주를 얼마 사겠어 이렇게 낼 때 뭐 우리의 지금 가지고 있는 금액이 얼마고 이런 거에 대한 뭔가 그게 없어요?
그 대신에 예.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아, 니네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니네 얼마 베팅했어?
어.
우리 한 1조? 그러면 아, 제가 운용 금액이 얼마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추정하는 거죠.
아, 그래요? 그걸 명확하게 뭐 이렇게 보여주는 시스템이
네. 보여준
보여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니구나.
네, 그냥 이렇게 어차피 다 여의도 가면 거기서 다 그 사람들입니다.
저도 보니까 오늘 기사를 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인데 우리가 이번에 얼마 들어오고 얼마 나가고 그래서 총 수탁고가 얼마야 라고 얘기를 안 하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관행적인 문제죠.
음,
관행적인 증권사 관행을 저희들이 많이 앞으로 깔 건데 <laughs> 지금은 이제 IPO만 깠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IPO 깠고 나중에 저는 기회가 되면 레포트에 있어서의 목표 주가 서로 키 맞추기 하는 것도 깔 거예요.
음.